아프리카라는 곡이요. 그 세션 뮤지션이 활동에 너무 지쳐가지고 나 아프리카로 훌쩍 떠나고 싶어 그렇게 해서 만든 곡이래요.
네.
전날 실제로 다큐멘터리 보다가 와 아름답다 저기 가고 싶다 이래서 만들어진 곡이라고 하네요.
아, 아프리카를 그리워하는 곡이군요. 그러니까.
그쵸. 처음으로 보고서 한 번도 안 가본 저 미지의 세계로 떠나고 싶다. 그래서 음악도 조금 뭔가 이렇게 몽환적이죠.
아, 그렇군요.
그죠.
네.
예. 이 봄에 봄 날 좋고 이래서 싱숭생숭하다는 분도 많으시고 더불어서 여행 가고 싶다는 분도 많으신데 아프리카로.
봄 아프리카로 여행을요?
<laughs>
근데 봄 되면은 어디 좀 가고 싶다 이런 생각 좀 들긴 하더라고요.
맞아요. 계속 추워서 움츠리고 있다가 날이 확 좋으니까 이대로 그냥 집에 들어가지 말자.
예. 음.
좀 걷자 막 이런 생각이 드는.
네.
그죠. 예.
그러니까요.
약간 마음이 봉 뜨고 요게 다 이것 때문이래요.
아, 이것도 이유가 있어요?
그렇습니다. 싱숭생숭 봄 타는 거 제가 조금 전에 오셨던 우리 정규수 교수님한테도 봄은 여자가 타는 건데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.
네.
근데 그러게요. 근데 난 이렇게 싱숭해요 그랬는데 호르몬 탓인데 네, 우리 일종의 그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이 이 봄만 되면 모든 사람들한테 증가를 한대요.
아, 호르몬? 네. 날이 따뜻해지면서 호르몬이 증가가 되는 거예요.
그렇다고 합니다. 이 사람을 봉 뜨게 하는 세로토닌은 일조량이 많을수록, 그러니까 햇볕이 쨍한 그런 시간이 길수록 또 고기압일수록 세로토닌 분비가 많아진다고 하네요.
음. 네.
그러니까 봄 되면서 따뜻해지고 햇살 받고 막 이러면서 기분이 이렇게 봉 뜨나 봐요.
그러면 여름 되면은 일조량 더 많아지면은
그때는 다 그늘로 숨잖아요. <laughs> 햇볕 자체를 거부하잖아요.
아, 아, 그래서 봄이 확실히 그렇게 되는 거예요?
예. 그렇다는 얘기 같아요.
음. 음.
예. 그래서 심지어 봄에는 계획 없던 임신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고.
네. 네?
뭐 계획 있으시면 어떻게 한번 해보시고.
그게 아니 그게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?
네. 이게 봄에 실제로 그 남성이 건강도 좋아지고요.
네.
예. 튼튼해진다고 하고요. <laughs> 그래갖고 또 뭐 여기 서로 기분도 좋고.
그 무슨
아, 여기 이제 나온 바로는 남성의 정자수가 많아진대요, 봄에.
<laughs> 아,
예. 실질적으로.
그게 <laughs>
그렇고 또 서로 기분이 좋으면 또 이렇게 궁합이 맞아가지고 그렇게 될 수 있잖아요.
아, 남자 아니 <laughs> 수가 많아지는 거가 임신 확률이 높아지는 거랑 관계 있는지는 몰랐어요.
뭐 모르세요 그런 거? 네. 그 임신 확률을 높일 수는 있죠.
아, 임신 확률.
네, 훨씬 튼튼한 정자수가 많아지면 임신 확률이 높아지니까 임신도 잘 되고 그래서 임신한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역시 이 세상을 주관하는 건 남자다. <laughs>
<laughs> 아, 잠깐만요. 갑자기 또 예, 봄 타다가 갑자기 어떻게 남자 타는 걸로.
아, 이렇게 얘기가 되네요. 예. <laughs> 아니 임신 확률이 많아진다 그랬잖아요.
예.
근데 그게 이유가 남자들 때문에 그런 거라니.
그렇죠.
아니, 여자도 이제 봄이라 기분이 좋아지니까 이게 가능한 거지.
또 숟가락 얹는 거예요?
우리 여자들이 기분이 나쁘면요, 아무리 건강해봐 아무 일도 안 됩니다.
네.
<laughs>
아니, 뭐 또 그런 것까지 욕심내서 숟가락으로 <laughs> 얹으려고 그러세요?
왠지 기분 안 좋네요.
<laughs>
봄 하면 또 여잔데.
봄 하면 여자, 봄처녀?
그럼요. 그럼요. 여자들이 봄에 막 이뻐지고요. 막 머리도 하고 옷도 사고 뭐 좀 이렇게 샤랄라해지고 그래요, 보통.
여자들은 뭐 사계절 내내 똑같은 저 페이스 아니에요? 똑같이 사계절 내내 예뻐지고.
그렇지 않습니다. 특히 여자들 봄에 예뻐져요.
이렇게 예뻐져요?
진짜 실제로 이제 여자 친구들 이렇게 만나서 보면 봄 되면 애들이 헤어스타일도 한번 확 바꿔보고 옷도 좀 샤랄라한 색깔로 골라 입고 그래서 좀 화사해지죠.
그러면은 여름이나 가을, 겨울은 못생겨진다는 얘긴데.
<laughs> 그때는 평균이었다가 봄에 평균을 넘어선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네요.
<laughs> 아, 예. 그럼 봄 지금이 딱 적기네요. 김소영 씨도 지금 최상의 컨디션.
그렇죠. 아, 지금 미용실 가고 싶은데 여건이 안 되네요.
예.
예.
아, 지금 김소영 씨 보시고, 예. 또 내년 봄에 보시고 이러면 <laughs> 최상의 컨디션 <laughs> 유지할 수 있겠네요.
여튼 이 봄에 햇살이 좋아.
네.
행복 호르몬이 많이 나온다니까 햇볕도 좀 많이 쪼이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
봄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서 이 노래 들려드립니다.
<laughs> 10cm가 부릅니다.
<laughs> 봄이 좋냐?
좋냐?
<laughs>
<laughs> 이 노래 들려드리고요. 저희는 웃음으로 오늘 마무리하고요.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프리카라는 곡이요. 그 세션 뮤지션이 활동에 너무 지쳐가지고 나 아프리카로 훌쩍 떠나고 싶어 그렇게 해서 만든 곡이래요.
네.
전날 실제로 다큐멘터리 보다가 와, 아름답다, 저기 가고 싶다 이래서 만들어진 곡이라고 하네요.
아, 아프리카를 그리워하는 곡이군요. 그러니까.
그쵸. 처음으로 보고서 한 번도 안 가본 저 미지의 세계로 떠나고 싶다. 그래서 음악도 조금 뭔가 이렇게 몽환적이죠.
아, 그렇군요.
그죠.
네.
예. 이 봄에 봄 날 좋고 이래서 싱숭생숭하다는 분도 많으시고 더불어서 여행 가고 싶다는 분도 많으신데 아프리카로.
봄 아프리카로 여행을요?
<laughs>
근데 봄 되면은 어디 좀 가고 싶다 이런 생각 좀 들긴 하더라고요.
맞아요. 계속 추워서 움츠리고 있다가 날이 확 좋으니까 이대로 그냥 집에 들어가지 말자, 좀 걷자 막 이런 생각이 드는.
예. 네.
그죠. 예.
그러니까요.
약간 마음이 봉 뜨고 요게 다 이것 때문이래요.
아, 이것도 이유가 있어요?
그렇습니다. 싱숭생숭 봄 타는 거 제가 조금 전에 오셨던 우리 정규수 교수님한테도 봄은 여자가 타는 건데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.
네.
근데 그러게요. 근데 난 이렇게 싱숭해요 그랬는데 호르몬 탓인데, 네, 우리 일종의 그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이 이 봄만 되면 모든 사람들한테 증가를 한대요.
아, 호르몬? 네. 날이 따뜻해지면서 호르몬이 증가가 되는 거예요.
그렇다고 합니다. 이 사람을 봉 뜨게 하는 세로토닌은 일조량이 많을수록, 그러니까 햇볕이 쨍한 그런 시간이 길수록 또 고기압일수록 세로토닌 분비가 많아진다고 하네요.
네.
그러니까 봄 되면서 따뜻해지고 햇살 받고 막 이러면서 기분이 이렇게 봉 뜨나 봐요.
그러면 여름 되면은 일조량 더 많아지면은
그때는 다 그늘로 숨잖아요. <laughs> 햇볕 자체를 거부하잖아요. 예.
그래서 봄이 확실히 그렇게 되는 거예요?
그렇다는 얘기 같아요. 예. 그래서 심지어 봄에는 계획 없던 임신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고.
네. 네?
<laughs> 뭐 계획 있으시면 어떻게 한번 해보시고.
그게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?
네. 이게 봄에 실제로 그 남성이 건강도 좋아지고요.
네.
예. 튼튼해진다고 하고요. <laughs> 그래갖고 또 뭐 <laughs> 서로 기분도 좋고.
그 무슨
아, 여기 이제 나온 바로는 남성의 정자수가 많아진대요, 봄에.
<laughs> 아.
예. 실질적으로.
그게 <laughs>
그렇고 또 서로 기분이 좋으면 또 이렇게 궁합이 맞아가지고 그렇게 될 수 있잖아요.
아, 남자 아니 <laughs> 수가 많아지는 거가 임신 확률이 높아지는 거랑 관계 있는지는 몰랐어요.
뭐 모르세요 그런 거? 네. 그 임신 확률을 높일 수는 있죠.
아, 임신 확률.
네. 훨씬 튼튼한 정자수가 많아지면 임신 확률이 높아지니까 임신도 잘 되고 그래서 임신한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거죠.
아. 그러니까 역시 이 세상을 주관하는 건 남자다.
음. <laughs> 아, 잠깐만요.
<laughs>
갑자기 또 예.
아, 이렇게 얘기가 되네요. 예.
봄 타다가 갑자기 어떻게 남자 타는 걸로.
<laughs> 아니, 임신 확률이 많아진다 그랬잖아요.
예.
근데 그게 이유가 남자들 때문에 그런 거라니.
그렇죠. 아니, 여자도 이제 봄이라 기분이 좋아지니까 이게 가능한 거지.
또 숟가락 얹는 거예요?
우리 여자들이 기분이 나쁘면요.
예.
아무리 건강해봐야 아무 일도 안 됩니다. <laughs>
<laughs> 아니, 뭐 또 그런 것까지 욕심내서 숟가락으로 얹으려고 그러세요?
왠지 기분 안 좋네요.
<laughs>
봄 하면 또 여잔데.
봄 하면 여자, 봄처녀?
그럼요. 그럼요. 여자들이 봄에 막 이뻐지고요. 막 머리도 하고 옷도 사고 뭐 좀 이렇게 샤랄라해지고 그래요, 보통.
여자들은 뭐 사계절 내내 똑같은 저 페이스 아니에요?
저의
똑같이 사계절 내내 예뻐지고.
그렇지 않습니다. 특히 여자들 봄에 예뻐져요.
이렇게 예뻐져요?
진짜 실제로 이제 여자 친구들 이렇게 만나서 보면 봄 되면 애들이 헤어스타일도 한번 확 바꿔보고 옷도 좀 샤랄라한 색깔로 골라 입고 그래서 좀 화사해지죠.
그러면은 여름이나 가을, 겨울은 못생겨진다는 얘긴데.
<laughs> 그때는 평균이었다가 봄에 평균을 넘어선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네요.
<laughs> 아, 예. 그럼 봄 지금이 딱 적기네요. 김소영 씨도 지금 최상의 컨디션.
그렇죠. 아, 지금 미용실 가고 싶은데 여건이 안 되네요.
예.
예.
아, 지금 김소영 씨 보시고, 예. 또 내년 봄에 보시고 이러면 <laughs> 최상의 컨디션 <laughs> 유지할 수 있겠네요.
여튼 이 봄에 햇살이 좋아.
네.
행복 호르몬이 많이 나온다니까 햇볕도 좀 많이 쪼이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
봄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서 이 노래 들려드립니다.
<laughs> 10cm가 부릅니다.
<laughs> 봄이 좋냐?
좋냐?
<laughs>
이 노래 들려드리고요. 저희는 웃음으로 오늘 마무리하고요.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추울 때.